그날 이후 내 인생은 모든 것이 뒤바뀌었어. 거짓말로도 화목한 가정이라 부를 수 없는 가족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쪽지 한 장 덜렁 남겨놓고 떠날 줄 누가 알았겠어? 미안해. 날 잊고 살아. 그럴 순 없어. 내 하나뿐인 동생이잖아. 나는 곧장 실종신고를 했어. 하지만 가난한 집안에서 가출한 10대 청소년을 경찰은 그닥 달가워하지 않았지. 수사는 지지부진했고 부모님마저 곧 동생 미아를 찾는 걸 포기했어. 엄마는 약에 아빠는 술에 찌들어 있기 일쑤였고 그 속에 홀로 남은 나는 내 혼란스러운 감정을 제어할 수가 없었어. 분노가 치밀었지. 미아, 너 때문에 내 삶은 엉망이 되었어. 의문이 들었어. 대체 어딜 간 거야, 미아? 그리고 곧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면 어떨까 싶더라고. 하지만 그 순간 생각했어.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구하고 결혼한 뒤 가정을 꾸리게 되면 그 뒤에 미아를 만나면 미아는 날 보며 무슨 생각을 할까? 미아를 잊고 얻은 것들을 나는 과연 행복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나는 깨달았어. 미아를 포기할 수 없다는 걸. 그 뒤로 몇 년이 지났어. 술과 약에 부모님을 잃었고 미아를 위해 고용한 탐정에게 줄 돈을 마련하느라 빚만 잔뜩 쌓였지. 밤새 업데이트되지 않는 미아의 SNS를 쫓으며 그의 얼굴을 잊지 않으려 애를 썼어. 내심 평생 미아를 찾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야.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전화 한 통을 받았어. 미아가 살아있다네. 어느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미아를 찾아 나는 문을 박차고 달려나갔어. 울먹거리는 내게 경찰이 상황을 설명해줬지. 미아는 어느 종교단체 집단자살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였어. 내게서 떠난 그 10년 세월 동안 계속 종교단체에 얽매여 있었고 약 이틀 전 단체가 한꺼번에 음독자살을 시도했다나 봐. 미아는 그 지독한 종교의 세뇌 속에서도 음료를 뱉어내고 죽어나가는 사람들 속에서 함께 죽은 척을 했대.
그렇게 모두의 움직임이 잦아질 무렵 그곳을 탈출한 미아는 근처 식당을 찾아 들어갔고 처참하게 마른 몰골을 본 종업원이 경찰에 신고를 한 거지. 나는 미아가 몸을 가누고 체력을 회복할 무렵 집으로 데리고 돌아왔어. 많은 것이 바뀌어 있었지만 드디어 미아가 돌아온 거야. 미아는 평범한 일상생활을 버거워했어. 끊임없이 내게 허락을 요구했지. 먹는 것부터 씻는 것, 단순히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까지 모든 것을 허락과 통제 속에서 진행하려 했어. 오랜 세월 동안 억압당한 일상을 다시 평범하게 살아낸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그도 나도 이해해야만 했지. 그렇게 몇 개월쯤 지났으려나 미아는 드디어 스스로 그 종교단체에 관해 입을 떼기 시작했어. 날 보내주지 않았어. 그렇게 애원했는데도 보내주지 않았다고. 괜찮아. 이제 다 끝난 일이야. 네가 그들처럼 죽지 않아 너무 다행이야, 미아. 내 말에 미아는 내리깔았던 눈을 들어올렸어. 이해를 못한 것 같은데. 미아는 내게 눈을 맞추며 말했어. 그 새끼들 음료에 독을 탄 건 나야.